사랑은 결코 시들지 아니하나 예언들이라도 끝이 올 것이요 방언들이라도 그치게 될 것이며 지식도 끝나게 되리라. 이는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또 부분적으로 예언하지만 온전한 것이 오면 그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끝날 것이기 때문이라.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서 10절. 본문은 민수기 12장 6절에서 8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미리암과 아론은 희미한 꿈이나 환상으로 계시했지만 모세는 그들과 다르게 하나님과 대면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경을 상고하라. 이는 너희가 성경에 영생이 있다고 생각함이니 그 성경은 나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음이라. 요한복음 5장 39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인 성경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방언이나 직통계시와 같은 기적을 원한다면 너는 그러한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들에 경청하지 말라. 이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아시고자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신명기 13장 3절. 이와 같이 이러한 더러운 꿈을 꾸는 자들도 육체를 더럽히며 다스림을 경시하고 권위 있는 자들을 비방하는도다. 유다서 1장 8절입니다.